안녕하세요. 기진쌤입니다. 추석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추석에 관련된 인사말을 캘리그라피로 직접 쓰셔서 전하시라고 오늘은 추석 글귀를 몇 가지 같이 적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물감 대신 붓펜과 마카를 준비했어요. 여러분들도 사인펜이나 색연필, 여러분들이 편하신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엽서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글씨를 쓰기 전에 노란색 마카를 이용해서 둥근 보름달을 그려줄 거예요. 오늘은 마카를 이용해서 정말 쉽고 간단한 그림을 그려볼 거니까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동그랗게 마카펜을 이용해서 이제 보름달을 그려줍니다. 색연필이나 사인펜, 물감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그려주셔도 돼요. 그런데 이 위에 글씨를 겹쳐서 써줄 거기 때문에 조금 번지지 않는 재료로 해주시면 더 좋겠죠. 그러면 붓펜을 이용해서 글귀를 이 위에 써볼 거예요. 먼저 쿠레타케 이십오 호 붓펜을 사용할 건데요. 이 붓펜은 다른 쿠레타케 붓펜에 비해서 분모가 조금 두껍습니다. 이렇게 한가위 보름달이라는 단어를 조금 크게 큼직하게 이십오 호 붓펜으로 이렇게 써줄 거예요. 마카펜으로 아래쪽에 동그랗게 그려준 보름달은 이렇게 번지지가 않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른 재료로 하시게 되면 바짝 말려주시고 그 위에 글씨를 써주세요. 이번에는 아래쪽에 이십이 호 붓펜으로 조금 작게 문장을 써주겠습니다. 이십이 호 붓펜은 이십오 호에 비해서 많이 얇은 분모를 가지고 있는 붓펜입니다. 구도를 잡으실 때 이렇게 중심이 되는 단어를 큼직하게 써주시고 나머지 글귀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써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쓰는 구도도 많이 쓰이는 구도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문장 쓰실 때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천이십 년 추석이라고 이렇게 작게 써주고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셔도 좋고요. 음, 저는 붓펜으로 보름달을 이렇게 반만 이제 살짝 그려줄게요. 복잡하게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이렇게 글귀만으로 이제 엽서 한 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추석 인사말 중에서 다른 인사말을 하나 더 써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글귀를 먼저 적어줄 건데요.
웃음 가득한 추석 명절이라는 글귀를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웃음을 조금 큼직하게 적어주시고요. 네, 추석 명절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두 줄로 나누어서 적어주세요. 이렇게 글귀만 적어서 완성을 해주셔도 되는데 음, 옆에 정말 간단한 그림을 하나 그려볼 거예요. 이렇게 코 그리시고요. 눈 두 개 점으로 찍어주시고 아래쪽에 웃는 얼굴 이렇게 그려주시고 네, 왼편에도 하나 더 그려주겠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laughs> 여러분들 다 이거는 잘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카펜으로 이렇게 볼에다가 색칠을 좀 해주세요. 색연필로 연하게 색칠해 주셔도 좋아요. 다 됐거든요. 네. 올 추석에는 코로나라는 상황 때문에 안타깝지만 고향에 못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글씨 직접 쓰시고 사진 찍어서 메시지로 예쁘게 전송을 해보셔도 좋겠죠. 세 번째 글귀는 어, 배경을 먼저 이제 마카로 간단하게 한번 꾸며볼 거예요. 마카의 넓은 사각촉을 이용해서 아래쪽에 곡선을 이렇게 쭉 그어주세요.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그어주시고요. 어, 더 많이 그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예쁘게 마카로 배경을 꾸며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문장을 써줄 건데요. 이번 문장은 이제 올해만 쓸 수 있는 문장이에요. 코로나라는 이제 특이한 상황 때문에 올 추석이 이렇게 어, 조금 어, 추석 느낌이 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적어보았어요. 코로나 blue no, 어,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세요. 이렇게 조금 길기는 한데 여러분들 이제 아까 앞에 글귀보다 좀, 어, 글자 크기 조절하셔가지고요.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아래쪽에 이렇게 이공이공 한가위 적어주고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 이제 마카를 이용해서 조금 더 꾸며보셔도 좋고요.
아래쪽에 넓은 곡선은 사각촉을 이용했고요. 이제 사각촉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얇은 이렇게 사인펜 같이 또 이제 얇은 닙이 있어요. 이제 이 닙을 이용해서 이렇게 어, 구름 모양을 조금 그려볼게요. 이 구름 모양은 이제 우리나라 한국의 전통 문양인데요. 음, 아무래도 추석이나 설날 이럴 때 활용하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 전통 명절이기 때문에 이런 무늬를 이제 넣어서 글귀를 적어주시면 좀 더 잘 어울릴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연습을 해서 이제 구름 모양을 한번 그려보세요. 오늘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세 장을 완성을 해봤는데요. 꼭 복잡하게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이렇게 글귀랑 간단한 그림만으로 이제 예쁘게 글귀를 써서 뭐 선물하셔도 되고 이제 메시지로 보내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명절 되세요. 감사합니다.